안녕하세요, 스페란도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차임 스킬 정보가 공개가 됐는데 스킬 정보를 보자마자 좀 웃음부터 나오더라고요. 그저 크라운 바라기, 그저 크라운만. 아, 스킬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. 정말 <laughs> 정말 직관적이고 와, 진짜 신화 그 자체네요. 자, 차임은 지원형이고요. 무기는 에스엠지 기관 단총입니다. 버스트는 이버고 코드는 철갑인데요. 진짜 스킬이 뭐 없어요. 그냥 거의 예능식으로 나오긴 했는데 일 스킬부터 보시면은 전투 시작 시 나의 왕에게 시전자 기준 공격력 사십육 점 사육 퍼센트를 이제 지속으로, 풀 지속으로 올려주고요. 그 다음에 스킬이 패시브인데 왕의 비서입니다. Full burst 타임 시작 시 크라운에게 일반 공격 데미지 배율을 증가시켜줍니다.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그 서포터 중에서 이제 머신 건들이 딜이 좀 나오는 편이에요. 이게 머신 건 수저라고 해서 머신 건 체급이 좀 높거든요. 근데 그 배율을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려주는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크라운보다 좀 많이 세지는 거예요. 잘하면은 크라운이 약간 딜포터 느낌으로도 쓸 수 있지 않을까, 차임이랑 쓰면. 근데 문제는 또 그렇게 돼, 써버리면은 이제 크라운의 딜은 올라가는데 전체 딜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지금 크라운을 쓰게 되면은 메스트를 같이 써가지고 메스트 토템으로 써서 이제 활용도를 되게 올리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차임을 써버리면은 그런 조합을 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예능으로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, 아니면은 뭐 메스트를 딴 데다 주고 크라운이랑 뭐 차임을 쓰는 방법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그렇게 한다고 해서 크라운의 딜 지분이 막 어마무시하게 늘어나지는 않아요. 왜냐면 크라운의 딜 지분이 늘어난 것보다는 아군들, 삼버들의 딜 지분이 올라가는 게 전체 딜로 봤을 땐 더욱더 세기 때문입니다. 아무리 좋아도. 그 다음에 버스트 스킬은 이십 초인데요. 이거는 버스트 재진입입니다. 재진입. 그래서 차임이랑 크라운을 같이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차임 버스트 쓰고 그 다음 크라운 버스트 써지고 약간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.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나의 왕에게, 크라운에게 공격 데미지를 무려 구십이 퍼센트나 올려줍니다. 스킬로만 봤을 때는 크라운 체급이 어우, 어마무시하게 올라가거든요. 그러니까 기존보다 일 점 오 배 이상은 확실하게 나와요. 이 기존보다 일 점 오 배 이상의 딜량은 나올 거는 같은데 이게 버프 수치도 너무 크고 다 흡수를 소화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그래서 요거는 좀 예능이긴 하지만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걸, 이걸 사용을 하려면 스킬작을 또 많이 찍어야 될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스킬이 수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레벨당 올라가는 수치가 굉장히 센 겁니다.
엄청 많이 올라갈 거예요. 뭐 한 삼 퍼? 삼 퍼, 이 퍼 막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. 수치가 꽤 높게 올라갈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는 과연 이 스킬 재료를 감당할 수 있을지. 아무튼 뭐 크라운을 딜러로 만들어주는 차임이거든요. 아무튼 스킬이 참 약간 노린 것 같아요. 그냥 예능으로 크라운을 써라 뭐 요런 느낌이긴 한데, 근데 또 모르죠. 크라운을 차임이랑 쓴다고 해서 크라운을 만약에 세팅을 해가지고 딜이 나온다면은 또 얘기가 달라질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실사용은 좀 해볼 예정입니다. 근데 뭐 범주 안에는 들어가긴 하는데 그렇게 엄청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일단은 써보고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차임, 차임 버스트를 또 안 볼 수가 없죠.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걱정할 필요 없다. 우리 왕국은 늘 아가씨가 지켜주고 계시니 말이다.
참 인기가 엄청 많은 캐릭터죠. 호감 캐릭이에요. 호감 캐릭. 대포다운 성능으로 나오긴 했는데 뭐 나중에라도 차라리 픽업으로 해서 성능 좀 괜찮게 나왔으면 어, 어땠을까라는 그런 의견도 좀 많죠. 그래도 잘 만들었네요. 어 이거 뭐야, 모자가 카와이한데?
크라운 왕국의
<laughs> 아니 버스트 뭐야? 벽 올라가는 거 뭐야? 야, 아이고 이거 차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겠네. 이거 보이세요? 깃발? 버스트 쓰니까 깃발이 생기네요. 딜도 안 나오는데 많이 때려봤자 뭐.
크라운 왕국의
아, 이 벽 올라가는 게 킬이네. 벽 올라가서 깃발 세우는 거. 여튼 차임은 뭐 이렇게 나오니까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재미로 봐주시고, 아무튼 크라운을 위한 그저 크라운만을, 크라운 바라기 차임의 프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